2013년 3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했다. 철통 보안을 자랑하는 서울 강남의 한 고급 주상복합단지에 깔끔한 양복 차림의 한 남성이 등장해 보안요원에게 다가갔다. 어떻게 오셨습니까? 보안요원의 물음에 그는 이렇게 답했다. K 사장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입니다. 보안요원은 확인을 위해 인터폰으로 K 사장의 집에서 일하는 가사도우미와 연결해 주었고, 그는 같은 말로 가사도우미를 속여 K 사장의 집으로 들어가는데 성공했다. 그는 당당하게 K 사장의 부인을 찾았지만 마침 그녀는 외출한 상태였다. 가사도우미의 도움으로 부인과 전화통화를 하게 된 그는 다급하지만 차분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. 누군가 10억 원을 제시하며 당신을 납치하라고 하는데 마음이 흔들립니다. 나는 당신을 납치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K 사장님 곁에 머물며 당신을 보호해줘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집으로 찾아왔습니다. 그들의 대화는 무려 30분이나 이어졌다. 부인은 그 남자가 자신에 대해 무척 자세히 알고 있다는 사실에 놀랐다. 당황한 부인은 잠시 고민하다가 경찰서에 신고한 뒤 다시 그에게 전화를 걸어 3시간 뒤에 아파트 로비에 있는 커피숍에서 만나자고 말했다. 결국 그는 커피숍에서 K 사장의 부인과 함께 나온 경찰관에게 붙잡혔다. 조사 결과 납치 자작극으로 밝혀졌다. 그런데 조금 이상하지 않은가? 그는 돈을 요구하지 않았다. 그렇다면 그는 왜 그런 어이없는 납치 자작극을 펼친 것일까? 이유는 간단했다. 그는 K 사장이 한때 이건희 회장을 대리해 사실상 삼성을 이끈 인물이라는 데 주목했다. 그는 납치극 고발자가 되어 K 사장의 환심을 산 뒤 삼성그룹에 취직하려는 계획을 세웠다. 아내를 노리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알려주면 K 사장이 고맙다고 사례를 할 것이고, 그러면 그때 삼성의 취직 자리를 부탁해야겠다고 생각한 것이다. 그 단순한 생각 바탕에는 절실함이 깔려 있었다. 도대체 삼성이 얼마나 대단하기에 자신의 인생을 걸고 납치 자작극까지 벌인 것인지 헛웃음이 나온다. 많은 사람이 이런 말을 내뱉으며 푸념을 늘어놓는다. 이렇게 살아서 뭐해. 이렇게 살 바엔 죽는 게 나아.
하지만 인간에게 생존은 본능이다. 그렇다면 생존을 위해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? 바로 돈이다. 당신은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벌고 있는가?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매우 다양하지만 실제로 경제 활동을 하는 대부분의 사람은 직장에서 월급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다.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어느 회사에 다니느냐에 따라 월급의 액수도, 복리후생도, 나를 바라보는 타인의 시각도 크게 달라진다는 사실이다. 취업 준비생들에게 어느 회사에 취직하고 싶습니까? 라고 물으면 90% 이상이 삼성과 같은 대기업 혹은 탄탄한 중견기업에 취직하고 싶다고 말한다. 당연한 결과이다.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에 취업해야 이 세상을 뚫고 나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이다. 앞서 소개한 납치 자작극의 주인공 역시 그런 생각에서 어처구니 없는 일을 벌인 것이다.